자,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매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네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으니 내가 내 아들들과 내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어 먹게 하라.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15명이요 종이 20명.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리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멘. 오늘은 다윗이 므비보셋에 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죠. 이런 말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사람이 성공하면 달라진대요.
어떤 면으로 달라질까요? 좋은 쪽으로 달라지면 괜찮지만은 달라진대요. 안 좋은 쪽으로. 그래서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사람이 어떤지를 알려면 돈을 줘보고, 사람이 어떤지를 알려면 자리를 줘보고, 사람이 어떤지를 알려면 권력을 줘보면 그때서야 아, 저 사람이 저런 사람이었구나, 그거를 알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 들어보셨죠? 목회자도 이런 말을 자주 하고 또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목회 초심을 잃지 말아야 된다. 초심을. 변심하면 안 되고 변절해도 안 되고 참 중요한 가르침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악한 목회자가 처음부터 악한 마음을 가지지 않은 사람이 한 명도 없다고 말하기는 어렵지만은 목회자도 처음에 좋은 마음을 가졌지만 세월의 흔적 속에서 또 사탄의 또 인간의 죄악된 아담의 피로 말미암아서 나쁜 목회자가 될 때가 있는 것을 현실에서 바라보게 되죠. 신학교 시절에 선배 목사님 오셔서 세 가지 욕심을 항상 말씀을 하셨던 것이 기억나요. 목회자는 물질에 대한 물욕 조심해야 돼. 육신의 정욕도 조심해야 돼. 명예욕을 조심해야 돼. 이걸 항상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젊을 때 그 말씀 들으면서 뭐 그까짓 게 뭐가 어렵다고 이런 교만한 마음에 생각을 했는데 이제 좀 지나고 보니까 아, 그게 어떤 말이겠구나. 정말 그 세 가지를 정말로 조심하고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의 생각을 다시 다짐하고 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제 가운데 이 세 가지 욕심이 계속 요동치고 있는데 성령의 능력으로 이 욕심을 이기고 절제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한량없는 은혜를, 내 속에 티끌만한 물욕도 정욕도 명예욕도 있다면 하나님 그거를 잘 묶어가지고 꽁꽁 묶어가지고 절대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사람이다 보니까 완전히 없애버리고 제거해버리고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이걸 수술한다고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쩜 우리 속에 이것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성령님 역사하여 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는 언제든지 드러내고 살아갈 수밖에 없고 초심을 버리고 변심하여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어찌 저만 그러겠어요. 아마 여러분 마음속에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노력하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내 허물이 보이고 내 속에 흠이 보이고 티가 보이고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꽁꽁 묶어버리고 성령 충만하여서 믿음의 열매, 성령의 열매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 면에서 참 이 말이 참 허용이 되는 것 같아요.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람의 성공하며 달라지게 된다. 어떤 이야기 들으면서 뭐 저렇게 속상해할까라는 그런 목사님도 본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목사님 자기가 참 친하게 지내고 있던 후배가 어쩌다가 자기보다 더 큰 대형교회 목사님이 돼버렸어요. 담임 목사가. 그래 어떤 모임에 이렇게 가 있는데 가보니까 그 후배 목사가 대형교회 목사가 평소에 형님 형님 하면서 따라다녔던 좋아했던 그렇게 했던 후배 목사, 그 대형교회 목사님이 거기에 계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가니까 보통 때는 일어나서 뭐 형님하고 했는데 아는 체도 안 하더라는 거예요. 앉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속상해가지고 괘씸하다고 <laughs> 그렇게 하는 그런 목사님도 얼마나 마음이 괘씸하면 그런 이야기를 하시겠어요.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합니다. 여러분 성도님도 그렇습니다. 야, 저분 안수 집사일 때는 저러지 않았는데 장로가 되니까 뭐 달라졌다. 사람의 마음이 자꾸 바뀌게 되죠. 위치가 달라지고 입장이 바뀌게 되니까 말이죠. 목회자의 초심. 왜 이런 소리를 계속 하고 있냐면 오늘 다윗을 보면서 아, 이거 정말 배우고 또 배워야 되겠다. 나도 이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되겠다. 오늘 다윗이 우리 8장에서 본 것처럼 이기고 이기고 왕정이 좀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또 여러 사람들을 행정직으로 여러 사람들을 군사직으로 심지어 자기 아들들도 이제 쭉 성장을 해가지고 대신으로 삼을 정도로 그만큼 왕권이 강화되고 안정될 수 있는, 그리고 계속해서 승리를 하게 되고 여러 족속들이 조공을 보내고 해서 단단한 그런 왕정의 왕의 모습을 다 가지게 되었어요. 성공한 거죠. 그죠 여러분? 저 목자가 있다가 저 올라와가지고 한 나라의 12지파의 왕이 된 것도 넘어서서 그 인근에 있는 여러 족속들로부터 조공을 받을 정도로 나라가 탁 1등 공신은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그렇게 엄청난 자수성가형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던 이 사람의 마음속에 놀란 것은 여러분, 처음에 그는 하나님, 나 하나님의 성전 짓고 싶어요. 제가 이렇게 된 거 하나님의 은혜예요. 저는 이런 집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계는 하나님께서는 저런 집에 있다는 거 저 못 참겠어요. 요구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원해서 하나님을 집을 오늘 말씀을 바라보면 내가 이만큼 성공했는데 하는 그 자리에서 그가 아주 세미하게, 아주 세밀하게, 아주 그 한 사람, 누구죠? 혹여나 사울의 집에 남아있는 사람이 있느냐, 내가 그에게 은총을 베풀 것이다. 다시 말하자면 사울은 그의 위치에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살펴보는 그 마음이 남아있는 거죠. 왜 이렇게 됐을까요? 하나님이 자기를 살펴주시고 도와주시고 그걸 입었던 사람, 그렇기 때문에 야, 나처럼 믿음 생활해봐, 나처럼 이렇게 해봐, 이렇게 뽐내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그걸 알게 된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세우신 것은 내가 열심히 믿음 생활하고 내가 열심히 해서 나처럼 돼보란 말이야 라고 하는 것을 자랑하고 그러기 위해서 아니라 나를 세우심을 통해서 흘러가고, 그래서 그의 백성들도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따라서 그 정의로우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게, 나도 주의 백성들을, 왜 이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공의와 정의로 다스려 나갈 수 있도록 조심스러운 거죠. 왜? 이 백성이 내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속에는 심지어 원수, 사울의 집, 원수라면 원수 있잖아요. 자기를 괴롭혔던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의 집조차 뭐죠? 자기가 공의와 정의, 보살피고 돌봐야 될 백성으로 보는, 요사이 말로 하면 좀 넓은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너희들 나를 괴롭히고 나에게 반역하고 하면 어떤지를 본때를 보여주겠다 하고 사울의 집을 극심하게 눌러버릴 수도 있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마음은 다윗에게 하나도 없어요. 할렐루야. 심지어 자기를 뭐라고 말했던, 괴롭혔던, 죽이려고 했던 그 사울의 집에 다시는 반역의 씨가 나타나지 않도록 다 우리나라 사기에 보면 3대 능지처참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그러지 않습니다. 다윗은 그러지 않아요. 도리어 사울의 집에 남아있는 사람이 있느냐. 사울왕이 죽었을 때도 애곡하고 노래를 지었고. 근데 오늘 말씀을 바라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은총을 베풀 것이다. 그리고 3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한다. 여러분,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사용하지만 참 고쳐야 될 신앙적 용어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우리 은혜를 받는다, 받아야 되죠. 그러나 그 위에 단어가 있습니다. 은혜를 베풀겠습니다.
축복을 받아야죠. 그러나 축복을 베풀고 살아가겠습니다. 그게 신앙의 가장 중요한 정신이고 신앙의 방향이고 신앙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은 그 하나님의 뜻에 맞도록 만들어져 가요. 축복의 통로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총을 베푸는 사람이 되고. 아니, 왕이 되었으니까 이제 뭐 있을 거 다 있으니까 한 거 아니겠어요? 맞아요. 그러나 여러분, 있을 거 다 있다고 해서 베푸는 것 아니에요. 여러분 좀 살아봐서 아시잖아요. 그죠? 있다고 해서, 흔히 뭐 돈을 말하자면 돈이 있다고 해서 다 베푸느냐? 아니에요. 도리어 여러분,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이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는 그 마음을 알아서 도리어 더 많은 마음을, 더 많은 도움을 주려고 하는 것이 이 세상의 인심 가운데 하나예요. 진짜 성공한 사람은 다 계속 잡고 있어서, 왜? 이걸 놓아버리는 순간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는 끊임없는 불안과 그 마음의 생각이 있기 때문에 쉽게 뭔가를 베풀면서 나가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리고 다윗은 그가 쫓겨가면서도 누차 반복하고 우리가 기억할 사건이 있죠. 그일라 백성들이 블레셋으로부터 공격을 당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그 사람을 살리겠다고. 그랬다가 블레셋에 공격받고 사울왕에 공격받고 양쪽으로 공격을 받아서 더 어려워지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저 백성을 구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제가 구할까요? 하나님께서 하라. 그러니까 얼마나 위험한 상황을 알고 있으니까 그 밑에 있는 부하 장수들이 오, 그건 안 됩니다. 그랬다면 우리 큰일 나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 하지 마세요. 라고 다윗의 이야기를 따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리더십을 발휘해서 하나님, 우리 장수들이 이거 안 된다고 말하는데 그래도 하나님 하라고 하라는 것이 좋을까요? 뭐라고 말씀을 저에게 주세요. 물어보았잖아요. 그죠? 그만큼 장수들도 머리가 바보가 아니니까 이거 블레셋 공격했다가 블레셋에 공격받고 사울왕에 공격받고 왜 저걸 굳이 만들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그일라 백성 굳이 내가 구해야 될 것이 뭐가 있겠어요? 내 가족도 아니고 나하고 아무 상관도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품의 은혜. 여러분, 내 계산으로 혹여나 더 어려움을 가지고 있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다라는 마음의 들림이 있다면 여러분, 하는 게 중요해요. 하면 당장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을지 몰라요. 그죠?
금방은 더 나아짐이 탁 했더니 탁 되어졌다, 그런 때도 없잖아 있지만 금방 그 열매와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당장 당장 그것만 보고 살아가는 그런 단견, 짧은 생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은 그가 아니에요. 길게 바라볼 수 있는 사람, 넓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그런 것들이 계속 어려울 때도 다윗은 그렇게 살았고 성공했을 때도 또 그렇게 살았고, 저는 이런 모습으로 우리 성도들의 모임된 이 나라 민족 사람들이 바뀌기만 하면 뭐 교회가 어려워진다, 교회가 뭐 부패했다, 그거 한 방에 다 날려보낼 수 있어요. 그것이 아니고 베풀미 아니고 받음으로, 받으면 반드시 어떤 문제를 일으킨다고요. 썩음의 부패를 일으켜요. 물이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 고이면 어떻게 되죠? 우리 어릴 때 산에 뛰어놀고 들에 뛰어놀아 봐서 좀 알잖아요. 고인 물에는 반드시 뭐가? 부패가 일어나요. 그죠? 썩어요. 그러나 쫄쫄쫄이라도 뭔가 흐르는 물줄기를 가지고 있는 곳에 가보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런 썩음이 없어요. 맑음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다윗은 그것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께 성전을 짓고 싶어요 라고 말할, 또 다르게 말하자면 하나님께 베푸는 거라고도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말이 조금 이상할지 모르지만 강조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께 이렇게 하나님에게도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에게도 베풀고 살고 싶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요구하지도 않은 것을 하겠다. 믿음도 하라는 것만 하는 사람이 있고요. 하지 말라는 걸 또 하는 사람도 있고요. 하지 말라는 건 안 하는 사람이 있고요. 하라는 것만 하는 사람이 있고요. 하라고 말한 것도 아닌데 하는 사람도 있어요. 다윗이 그런 쪽이에요. 왜? 자기 삶을 통로로 만들었어요. 오늘 므비보셋이 어떤 사람이죠? 제일 중요한 것이 오늘 사무엘 하에서 강조하는 것은 13절에 두 발을 다 절었더라. 얼마나 무시하고 멸시받을 수 있는 사람인지. 성경 고자도 하나님의 총에 들어오지 못함에 대한 이야기를 모세오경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 놀림을 받을 수 있는 그 상이 있는데, 이런 사람이 오면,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오면 그 다윗이 먹는 그 자리의 품격이 올라가겠어요? 내려가겠어요?
어떤 유명한 사람, 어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 아이고 이런 사람이 여기 있다 하면 사람이 그 자리가 빛난다고 말하잖아요. 여러분, 이 두 발을 절고 있는 사람이 쩔뚝쩔뚝 걸으면서 오고 가고 장애인이 이러고 있으면 여러분 그 자리가 막 빛날 것 같아요. 일반적 상식 속에서. 아니잖아요. 지금도 그런 차별을 가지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시대의 사회적 우리가 옛날을 기억해 보면 어때요? 절대로 그 자리가 빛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 자리가 더, 그래서 여러분 잔치할 때 거지들이 밖에 나가서 막 합니다. 예. 왜? 우리가 이렇게 방해하면 빨리 더 맛있는 걸 줘가지고 우리를 저 멀리 보내지 않으면 이 자리가 시끄럽고 이 자리가 빛나지 않고 이 자리가 뭐죠? 명예가 실추되는 자리니까 꼭 좋은 자리 뭐 그런 데는 옛날에 보니까 거지들이 떼거지로 몰려와가지고 막 바가지 끌면서 그러면 주인이 말합니다. 빨리빨리 줘서 보내라. 빨리빨리. 그럼 와가지고 빨리 줘서 다시 오지 말라고 <laughs> 멀리 보내버려요. 왜? 그 잔치의 자리에 그 자리에 뭐죠? 명예가 땅에 떨어지고 빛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수치가 되니까. 그런데 오늘 다윗은 그 모든 것 분명히 생각했을 거라고 저는 유추가 되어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빛남이 어느 곳에 있는가 해서 두 발을 다 절고 있는 이 므비보셋에게 뭐죠? 하나님의 은총을 베푸는 거예요. 이 말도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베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마음속에 다윗의 신앙은 하나님의 은총을 내가 베푸는 것이지 내 은총을 내가 봐 이렇게 하고 있잖아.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있잖아. 라고 자기 자신의 생각을 자기 자신의 그런 그게 하나도 없다는 이 놀라운 것은 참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지. 그죠? 내가 주면서 내가 뽐내고 과시하고 내가 이렇게 좋은 사람이야, 내가 이렇게 선행을 하는 사람이야 해서 받는 사람이 기분 나쁘게 만드는 사람도 있어요. 받는 사람의 자존심, 받는 사람의 명예, 저도 참 조심해요. 그래서 뭐 드릴 때도 실제로 뭐 교회 앞에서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여러분이 드린 헌금을 그냥 아무도 모르게 그냥 저만 알고 왜? 받는 사람의 마음도 생각을 하는. 그래서 다윗은 그런 면에서 내가 하나님의 은총을 베푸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베푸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멋진 믿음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야, 나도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폼나게, 진짜 폼나게, 진짜 멋있게, 진짜 아름답게, 진짜 진짜 한번 이렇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되겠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다윗의 모습을 바라보고 내 삶이 다윗이 되고 내 삶이 하나님을 닮아가고, 할렐루야. 그것이 우리 믿음의 모습이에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 성탄절을 바라보는 대림절이죠. 정말 우리의 심령 속에서 여러분이 예수님을 닮아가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겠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주여 주여 하면서 하나님을 종부리듯이 그렇게 하는 사람도 얼마나 많이 있어요. 이 시대에 우리 성도님들은 꼭 기억하여서 이 3일 상을 끝내고 하를 지나고 있는데 다윗의 좋은 모습이 여러분의 모습 되고 다윗의 아름다운 인품이 여러분의 인품이 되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계속 다윗을 통해서 은혜를 주시고, 왜? 주님께서 이 은혜가 흘러가기를 원하셨는데 다윗은 그걸 알고 계속 흘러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윗을 축복해 줍니다. 하나님이 안심하고 축복해 줘요. 왜? 하나님께서 원한 것처럼 축복의 통로로 다윗이 계속해서 흘러보내는 모습을 가지고 있으니까. 지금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를 통해서 또 여러 성도님, 여러분 한 사람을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총이 흘러가고 축복이 흘러가고, 그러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끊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주여 이런 모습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붙잡아 주시고 오늘 또 그런 기회를 주시고 그런 마음을 주시고 그런 행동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외치고 다 함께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연약하고 연약한 아버지 한량한 은혜와 은총을 내려주시고.